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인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은 공식 브리핑을 통해 포항 지역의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관련해 서둘러 검토 절차를 마치고 빨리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예, 지금부터 중앙 작년 경주 지진과는 포항 지역의 지반 자체가 굉장히 연약합니다.
김 장관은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불가피하다는 이강덕 포항시장의 건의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
지진 발생 당시 그런 내용을 그래서 조속히 검토 절차를 마무리해서 빠른 시일 내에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일제히 포항 피해 지역을 찾은 여야 지도부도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정책이죠? 오늘 아침 보니까 수능 딱 시작하는 특히나 그 민간 부분에서는 그렇게 내 민간 부분은 한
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특별재난지역 지정에 대해 정부와 긴밀하게 협조하겠다고 밝혔고, 자유한국당은 포항 지진 특별지원대책팀을 구성해 특별재난지역으로 바로 선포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그 정부 그리고 여당에서 신경을 쓰겠다는 말씀 드리고 세제 지원을 대폭 할 수 있도록 그런 계획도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국회에 올라가서 지금 대상국회입니다. 정부 차원에서 특별재난지역 바로 선포할 수 있도록 하고.
국민의당과 바른정당, 정의당 지도부도 지진 피해 복구와 재난대책 마련에 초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는 지난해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발생한 경주시를 지진 피해 지역으로는 처음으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팔십구억 원을 지원했습니다. 피해 복구는 시간과의 싸움인 만큼 특별재난지역 선포 등 선제적 대응이 중요하다는 것이 정부와 여야 정치권의 공통된 인식이어서 복구와 지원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. TBC 황상현입니다.